진짜 thank you였어요. 진짜로. 그렇게 되기가 되게 힘들어. 저그 한시 나왔죠?
오늘 위기가 찾아왔습니다. 세트 스코어상으로 밀리고 있어요.
와, 저그 한시 나왔어.
선수 김성대 선수 오늘
와.
정말 대단했던 것 같습니다. 섀도우 복싱은 혼자 하는 건데 상대에게 시켰거든요.
영호요.
이영호 선수는 낚일 수밖에 없었고 워낙 또 저글링 공격들이 참 무서웠으니까요.
네. 그렇죠. 상대방의 눈치에 속게 하는 플레이가 굉장히 강해요.
자, 일단은 이거는 뭐냐면
김성대 선수. 선수가 잘 안 속는 선수거든요.
스스로 속았을지도 몰라요.
이영호식 서치 땡떠입니다.
사실은 김성대가 자신을 이기기 위해서는 상대 전적상으로 오늘 경기 있기 전에 상대 전적이 31대 6이었습니다.
이영호식 서치 땡떠예요. 자, 김성대도 충분히 이걸 예상할 거거든요.
그리고 최근에 붙었었던 그 온라인상에서의 전적도 2대 0이었어요. 이쯤 되면은 선수가 이기고 있는 입장에서는 분명히 상대는 올인성 플레이를 많이 할 거다라고 생각하고 오기 마련입니다.
성대가 서운해한다고요? 성대 신이? 성대 신은 서운해하지 않아요. 왜냐?
네.
신이기 때문에.
그렇기 때문에 안정적인 빌드를 선택하기
와, 여기서
네.
마련인데 그 안정적인 빌드를 깨기 위해서 선택한 게 다수의 선수들이 올인성 공격을 선택을 하잖아요.
엠베. 와, 엠베 지으면서 저그의 앞마당을 늦추겠다.
네. 그러니까 그런 줄 알았어요. 그런 줄 알았기 때문에 눈에 안 보이는 대상과 싸웠던 겁니다.
와, 서치 땡떠가 아니라
네.
일찌감치 올라가면서 건물 디펜스
엠베러시였네요.
네,
여기서
와.
훼방 놓겠다.
네. 좀 말리게 하겠다. 제적화 좀 깨지게 하겠다.
아, 이영호님 중계방에서 100개 너무 감사합니다.
압박을 시도하고 있습니다. 하나 또 나오죠.
spawning pool을 안쪽에 먼저 지었겠죠.
네.
중계방에서 100개 너무 감사합니다.
일꾼 정도는 지금은 변동을 해줘야 되는 상황이었고요.
그렇죠.
엠베러시.
네, 건물 러시가 좀 들어와서 일꾼 4기 여기 좀 동원하고 있습니다.
가스 지금 지어야
네.
계속 말해보고 있습니다.
되지 않나?
살피면서.
생각한 대로 지금은 만들어지게 그냥 내버려둬서는 안 되는 상대라는 것을 알았기 때문에 할 수 있는 견제는 최대한 하고
오, 뭐야? 오, 배럭가스네. 이렇게 하면서. 오,
네.
최대한 압박할 수 있으면 압박하고 이런 식으로 플레이를 할 겁니다. 상대가 무엇을 선택하든 철저하게 정찰을 해서 거기에 맞서는 해서 내가 이길 수 있는 상황은 아니기 때문에 할 수 있는
가스를 안 짓네, 저그. 어? 가스러시 당했는데? 아이구야.
와.
견제,
아니
네.
말씀드렸듯이 할 수 있는 견제는 다 할 거예요.
그렇죠. 말씀해 주신 대로 2차 건물 러시까지 지금 진행하고 있어요.
예, 워낙 정찰이 빨라서 이 자체적인 그 자원 손해도 있긴 했습니다만 일을 못했던 그런 저그의 드론이라든가 그런 빌드가 마저 평소처럼 갈 수 없게 만들어 버려서요.
이러면은 가스가 조금 늦었어요, 이거 저그가.
네.
좀 의미하는 바가 크다고 봅니다.
그렇죠. 자, 시간 끌리게 만들어줬고요.
네. 이런 견제가 이루어지지 않으면 이 매치 포인트 같은 경우는 온라인상으로 전적을 봤을 때 오늘 경기 있기 전까지 테란과 저그의 이 승패 스코어가 76대 76이었습니다. 그러니까 딱 5대5 나오는 맵이거든요. 매치 포인트가. 그런 어떤 그 상황에서 좀 더 유리함을 가져가기 위한 이영호가 지금 시점에 할 수 있는 최대한의 견제는
일단 테란은 배럭가스 지금 팩토리 올라가고 있고, 저그는
네.
했다고 보고요.
자, 그래서 지금 김성대 선수가 다시 한번 어떤 그런 모습을 좀 보일 수 있거든요.
지금 가스가 살짝 늦었어요. 초반에 견제를 당했기 때문에.
이런저런 그 견제 이후에 팩토리 가스 조절, 가스를 아예 안 먹고 있죠.
SCV 빨리 잡아줘야죠, 저그는.
네.
앞마당까지 가져가는 빌드를 선택을 해버렸네요.
SCV 한 마리 더 나오고 있고,
네.
한 마리 지금 새거 더 나오고 있고, 팩토리를 확인을 했습니다, overlord로.
생각을 많이 하고 또 생각을 많이 하게끔 상황을 만드는 김성대 선수이기 때문에 예전에 자신을 2대3으로 무너뜨렸던 김정우와는 스타일이 또 달라요.
네. 지금 자원이 400 넘어가고 있거든요.
톡.
이거 잡고 네, 정리했습니다.
와,
네.
이후에 lair tech 지금 타고 있고요.
예, 최대한 안 보여주려고 했었죠.
와, 좋아요. 일단 SCV 한 마리 더
네.
그렇죠.
나아가고 있고, 방금 lair도
자원은 준비가 됐었는데
상대가 무엇이든 시도할 가능성이 높기 때문에 다시 이제 세컨 정찰 나가면서 뒤쪽에 슬쩍 지금은 보고 있고요.
이제 잔상이 남기 때문에 살짝 조금 있다가 lair를 찍었죠, 저그는. SCV가 잡힌 다음에. 그리고 command 지어주고 있는 거 overlord로 다 확인했고, 드론이 나가고 있습니다.
추가로 저글링들을 단체로 뽑아낼 수도 있으니까 때문에 속된 그 저글링이라면 위협 적일 수도 있어서 재차
이 드론이 어디로 갈까요?
네.
정찰 가는 시기 자체가 중요해요.
뭐 어디 가는 거지, 드론?
들어가서 봅니다. 세컨 정찰 지금 터지자마자 지금 들어가고 있는 모습이고요.
앞마당 hatchery.
올라가면서 lair 타이밍 잡고 있는 것까지 지금 보고 있어요.
예. 이 소리를 또 볼 수 있는 곳에 overlord가 도착해 있고요.
네.
그래서 위치를 딱 했습니다.
자, vulture, one vulture, two vulture까지.
네.
오?
로또노또님 별풍선 10개 감사합니다.
한 번만 잡으면 되거든요. 한 경기만 잡으면 되거든요. 김성대
JD는 다음에 아스에로어 KSL 나갈 의향이
새로 고침 한 번만 더 할게요.
때는 좀 빠르게 패배했습니다만 세 번째에서는
있음.
자, 근데 지금
완전히 상대방의 생각을 뒤엎어버리면서 멋지게 승리를 거뒀기 때문에 매치 포인트에서 더 이상 기회를 주지 않고 이영호를 제압을 하게 된다면 다시 한번 4강에 올라가는, 거기도 이영호라는 끝판대장을 이기면서 올라가는 4강이기 때문에 이전의 4강과는 또
네.
와, spire 올렸고, 와,
남다른 어떤 쾌감이 들 것 같거든요.
네. 끌어냈습니다.
그래서 이번 경기가 정말 진짜일 것 같다라는 느낌이 듭니다.
네.
이제 이거는 진짜, 와, 이거는 진짜 벼랑 끝 승부다.
현재에서 이영호 선수를 잡아낸다면 그 대회에서 우승 못한다 하더라도 마음속에 자그마한 우승컵 하나 정도는 가져가도 될 것 같아요.
진짜 영호 입장에서 지금 이거
그렇죠.
그만큼 다전제에서는 절대 강자입니다, 이영호.
지면은 진짜 답이 없거든요. 와, 여기서 저글링 나와요.
네.
정말 뭘 할지 모르는 친구예요.
ASL에서 8강까지 올라왔을 때 이영호를 꺾은 종족이 프로토스 한 종족밖에 없었죠.
김성대.
장윤철 선수가 한번 4강에서 꺾었었던 걸로 기억이 나는데 결승에서는 저그에게 한번 패배를 했었고,
와, 이 선수 진짜 뭡니까? 여기서 또 저글링 찍고 있습니다. 여기서 또 바로 찍고 저글링 찍고 있어요, 김성대.
김정우 선수에게.
네, 김정우 선수에게.
와, 3회 찍고 지금 spire 올리면서 한 번 더 저글링을 써주고 있거든요.
그런 어떤 그 상황에서 자신이 이 ASL이 돌아가는 10번의 역사 속에서 세 번째 사람이 될 수 있는
성대신.
그렇죠.
자신의 나름의 기록을 갱신하면서 지금은 올라갈 수 있는 상황이라 기대감이
아니, 성대신 이거 뭐야? 이거 누구야? 이거 지금
네.
되게 많이 클 텐데 또 저글링 다수.
이러면서 다시 또 저글링 찍으면서
입구 쪽에 벙커 공사 들어가고 있습니다.
네.
다시 또 드론 찍으려고
마린 거기 골리앗 한기가
hatchery 하나 더 늘려서 저글링을 또 다수 뽑았습니다.
가스 짓는 거 보여주고. 와,
네. spire tech도 절반 이상 완성이 됐고.
네, 입구 쪽에 벙커는 건설되어 있고 골리앗 한 기도 나와 있었고 vulture도 지금 이렇게 있죠.
와, 이거, 와, 이거 지금 골리앗 나오고 있는데,
일반적인 빌드를 시전하지 못하고 좀 꼬인 상황에서의 김성대 선수인데
와, 이거 지금 벙커 하나로
네.
이것도
막을 수 있나요?
오!
자, SCV 그냥
막을 수 있나요?
네.
하나 소리.
막을 수 있나요?
네. 변수를 더 만들겠다라는 거였는데
네.
쉽게 막았죠.
마치 벙커와 골리앗 하나만 지금 서 있었던 걸로 보였는데 뒤쪽에 vulture 하나가 있었고 벙커가 깨지지 않은 상태에서 저글링을 다수 잡아먹었습니다.
간과했죠, 김성대.
그렇죠. 다시 좀 수리하는데 성공을 했고요.
그런데 이게 방심 유도였어요, 결국.
손해가 너무 너무 크다, 방금은.
예, 이거 3 hatchery 4사용해 정도 공중을 다 찍어낸 거거든요.
아, 방금 안 들어가고 한 번에 들어갔으면
네.
네.
뮤탈까지 한 번에 찍어낸다라면은
진짜 날카로웠는데,
네.
이거 3 hatchery지만 그러니까 이 물량으로 한번 승부 볼
타이밍 잡나요?
이거 저글링 계속
수 있는
그쵸.
나오는데, 이거
빌드인데,
네.
골리앗 골리앗
아, 이거 방심하고 있다가
빠져 있는데 vulture가 안 빠졌어요.
방심을 할 수 있죠.
뭐야, 미쳤다.
저글링을 다수 잡았으니까. 그리고 한 4저글링.
잠깐만.
봤어요.
근데 저 vulture, 저
아, 저기서 저걸 봤다고요?
네.
뒷문에서
자,
와, 이걸 봤어?
봤습니다.
와, 봤어.
무기 대응 가능하죠?
와, 봤어.
네.
일꾼 딱 붙어있기.
이게
엄마야.
자, 들어가요.
와, 엄마 봤어, 봤어.
본진에 있었던 골리앗이 슬금슬금 걸어오면서, 아,
와.
아, 이걸 봤어요.
vulture가!
아니, 저기는 상대방이 나쁜 짓 하는 골목이었었는데
예.
네, 여기 들어왔어요.
정찰을 해버렸어요, 여기서.
야, 자, 여기 vulture 하나 좀 엄청난 역할을 했습니다.
와, 이걸 보네.
vulture가 backdoor에서 제보를
와, 이걸 어떻게 봤지?
네.
하면서 이게 마치 CCTV처럼
와, 이걸.
그렇죠.
저글링 다수가 방심을 노린 저글링 다수가 온다라는 제보를 했기 때문에
이거 무조건 못 봤으면 무조건 토하는 건데.
네.
본진 쪽에서 뮤탈 수비를 위해서 빠져 있었던 골리앗이 입구 쪽으로 올라오면서 정면 SCV와 함께 수비가 됐습니다.
와, 아니 저거는 저거 보자마자
이게 연타였거든요. 연타였습니다.
그렇죠. 벙커 하나
골리앗이 바로 위로
그렇죠.
또 지어요.
올라왔어요.
저 우범지대는 건물이 지어지는 곳이었었는데, 그러니까
저거는.
네.
나쁜 건물들이 있는 곳이었는데, 와, 저글링들을 저기서 또 찾아내가지고.
네.
와,
네.
아, 진짜 이 잽 한번 던져놓고 그 다음에 스트레이트 바로 내리 꽂으면서 1, 2, 3에서 끝낼 생각이었었거든요.
와, 미쳤다. 눈치가 미쳤네.
네.
3는 뮤탈이 포함된 병력이었을 테고요.
근데 여기서 저글링 한 번 더 찍은 김성대도 정말 정말 미쳤다.
근데 입구 쪽의 수비가 너무 더 단단해졌습니다. 상대는 가난하구나 알고 있거든요.
정말 저 미쳤다밖에 얘기가 안 되네요.
공격을 받아내면서 알거든요. 상대는 가난하구나. 그러면 나는 지키면 이기겠네.
빌드가 와,
요 사이즈가 딱 나왔을 때 이영호의 수비 능력을 한번 보죠.
와, 옛날에 진짜 제가 좀 즐겨하던 플레이인데 와, 진짜, 진짜 미쳤네요.
네, 뮤탈리스크까지 나왔습니다. 상대가 좀 어떤 수를 두는지 정찰을 통해서 알게 됐고요.
진짜 성대시.
예.
자, 이거 수비.
이 공격들은 드론 팔아가면서 했던
어허.
네.
공격들이라서, 그러니까 엄청난 사건을 저질러야만 했거든요.
그렇죠.
네.
자, 이거 또 뮤탈리스크도 꽤 빠르게 나온 것도 아니고 좀 늦을 수밖에 없는, 그러니까 빌드꾼이 3 hatchery 상태에서 뮤탈이라서.
아, 이건 이제 힘들어요. 왜냐면은 골리앗이 사업도 돼 있고, 골리앗 사업도 돼 있고,
네. 먼저 맞고 시작하는데요.
정면에서 골리앗 둘로만 지금 수비하면서 터렛으로 골리앗 둘과 터렛 둘로 지금은 수비를 했고, 그다음에 입구 쪽은 벙커 둘과 터렛 셋, 터렛 넷까지 올라가기 때문에 정면은 진짜 거의 철옹성처럼 부서지지 않게끔 상황을 만들어 놓으면서 합류가 빠른 bionic 병력을 또 선택을 했습니다.
저가 너무 가난하기 때문에 여기서 더 이상 이제 뭘 해야 될까요? 드론 째면서 운영 봐야 되나? 운영 보기에는 너무 불리한데. 너무 불리해, 너무 불리해, 이거.
네. 뮤탈리스크나 저글링 다시 한번 준비하고 있습니다.
예.
이번에 뚫어낼 수 있을 것인지.
를 통해서 추가 뮤탈 뽑는 것도 봤거든요. 이제 막으면 그만이다라는 생각하에
와, 씨, 근데 영호가 진짜 빠르긴 하다,
네.
최대한 쥐어 짜내면서 막고 있습니다.
플레이가. 바로,
네.
네요.
예.
터렛 두 개거든요.
와. 저거 아마 화면 안
깨고
네.
보고 미니맵 봤을걸?
네 붙여놓고 있거든요.
미니맵 보고 골리앗 올리면서 SCV blocking이 진짜 0.5초 만에 이루어졌어요, 진짜로.
정면에 지금은 그냥 물리적으로 돌파하기에는 상대 수비 라인이 너무 두껍기 때문에 본진 안쪽에 내성을 지금은 입히면서 무너뜨리는 방법밖에는 없다라는 것을 김성대도
네.
저기 대처가 조금만 늦었으면 끝났거든.
너무 잘 알고 있어요.
추가 터렛이 지어지고 있어요.
네.
자, 병력까지 내려옵니다.
자, bionic 병력도 내려와 지원 왔습니다.
예.
네.
뮤탈 꽤 잘 살렸죠. 게다가 정면 쪽 저글링 압박 때문에 그러니까 병력들이 좀 묶여있는 감이 있었어요.
네.
네.
이제.
취재.
취재 이영호 상대방의 이 승부수를 지금 알아채고 수비에 성공. 이번 경기 잡아내면.